다음으로 하림지주 보겠습니다. 김호웅님께서 신청해 주셨는데요. 오늘도 출석해 주셨네요. 매수가는 11,000원, 비중 50%라고 하십니다. 중장기로 봅니다. 오랫동안 관심 종목이었습니다. 라고 하셨는데요. 오늘 이 종목 4% 이상 상승하면서 매수가와 같은 가격이네요. 11,000원에 마감됐습니다. 올해 관심 종목이라고 하시니까요. 이광무 전문가님 자세히 봐주시죠.
네, 하림지주가 생각보다는 덜 움직였었죠.
네.
왜냐하면 하림지주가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은 좀 몇몇 가지가 있는데요. 우선은 이 닭고기 이제 가공에 대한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최근에 돼지 열병에 의해서 좀 반사의 이 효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근데 그에 비해서 주가가 크게 가지는 않았었고요.
음, 네.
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하림지주가 가지고 있는 팬오션에 대한 효과인데, 팬오션에 대한 실적 연계성이 좀 높겠죠. 뭐 지분이 높기 때문에.
오, 네.
근데 팬오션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실적 turnaround가 좀 기대가 됩니다. 왜냐면은 네, 주가도 좋았고요.
최근 주가도 좋지 않나요? 왜 이렇게 좋아요?
그리고 BDI 지수가 오랜만에 크게 올라오면서 팬오션에 대한 주가 상승세를 이뤘는데 팬오션이 움직이는데 하림지주가 크게 안 움직였어요.
음, 네.
일단은 저는 그런 부분을 본다라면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
네.
만약에 하림지주가 팬오션에 대한 매각 이슈가 있다. 그러면은 굉장히 큰 호재가 되기도 하거든요. 근데 그걸 기대하기는 좀 어렵고요.
음, 네.
만약에 근데 팬오션에 대한 흐름들을 좀 본다라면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보자. 그럼 팬오션에 대한 상승 여력은 또 어떻게 보느냐? 우선은 팬오션 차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팬오션이 올라가게 된 계기가요. 이 지난해 연말 때는 BDI 지수가 크게 빠졌다가 지금 이제 연초 때부터 해서 지금 현재 위치까지 이 BDI 지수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데, 그러니까 운임에 대한 부분들이 가격이 올라가니까 주가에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는 겁니다. 우선은 지금은 그런 추이로 해서 대한해운, 팬오션이 모두 다 올라가고 있고요. 여기에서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환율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되는데, 이 팬오션에 대한 주가 상승에 이 강달러 현상이 도움이 됩니다. 근데 지금 위치는 사실은 1170원 라인대 그리고 1180원 요 사이 밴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지금 위치는 이 팬오션에 상당히 유리한 가격대예요.
음,
물론 이제 환율은 조금 더 조정이 되지 않을까, 우리나라가 금리 인하를 했기 때문에 또 이 일본과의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, 1160원대 이상이라면은 팬오션에 대해 크게 훼손이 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연계성으로 봐서 하림지주도 충분히 반등에 대한 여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팬오션 얘기예요.
음,
하림지주는 팬오션 보면서 살 거면 팬오션을 매매하는 게 훨씬 낫지 않겠습니까?
그래서 단기적인 수익에 만족하자.
네.
장기적으로 이 종목을 보지 말고 장기적으로 언젠가는 팬오션을 팔겠지 그 관점으로 들어가기보다는 팬오션을 봤다라면 팬오션을 매매하시는 게 낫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이고요. 대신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고 비중이 50%이기 때문에 수익을 어느 정도만 올라와도 수익금이 상당히 크실 겁니다. 그래서 반등세를 11,800원 라인대 1차적인 목표가 단기 수익에 만족하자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.
올해 관심 종목이라고 하셨는데 목표치가 굉장히 짧아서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다만 저희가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이 팬오션이라는 자회사 모멘텀이기 때문에 그럴 바엔 또 팬오션의 투자에 대한 아이디어도 제시해 주셨거든요. 김홍님께서 판단 잘 내려주세요.